이슈브레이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집에 안 쓰고 계신 남는 공유기를 이용해서 그 내 방에서 그 여러 대의 컴퓨터를 어, 연결해서 사용하고 내 방의 와이파이 신호도 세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음, 집에서 안 쓰고 있는 구형 공유기 한 대와 랜 케이블만 있으시면 어, 준비는 끝납니다. 현재 제 방에는 이렇게 랜 케이블이 그 거실로부터 랜 케이블이 하나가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거실로부터 오는 랜 케이블이 그 제 컴퓨터에 꽂혀 있고요. 이 컴퓨터 한 대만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상황에서 그 공유기 한 대를 추가해서 그 컴퓨터를 한 대 더 쓰고 그 와이파이 신호도 어, 세지게 하는 방법을 어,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 공유기를 추가하는 방법은 이 추가하는 공유기를 허브로 만드는 방법과 허브가 아닌 그냥 공유기로, 일반 공유기로 그대로 사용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. 추가하려고 하는 공유기를 허브로 쓴다는 것은 그 거실에 있는 공유기 그 네트워크에 그 연결해서 그냥 쓰는 것이고요. 얘를 공유기로 쓴다는 것은 거실에 있는 공유기와 별도의 그 내 방 안에서의 그 별도의 네트워크를 만든다는 의미입니다. 내 방에 있는 컴퓨터가 그 보안을 요구하는 되게 중요한 어, 파일들이 있다면 이 추가하는 공유기를 공유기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냥 별다른 거 없다 싶으시면 그냥 허브로 간단하게 설정해서 그 사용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우선 공유기에 전원을 연결하고요. 초기화를 시켜줍니다. 이 리셋 버튼을 뾰족한 곳으로 십 초간 눌러줬다 뗍니다. 초기화가 진행 중입니다. 공유기 초기화가 됐다면 이 컴퓨터에 연결된 랜선을, 이 거실로부터 오는 이 원래 랜선을 뽑아내고요. 별도의 랜 케이블, 준비해둔 랜 케이블을 컴퓨터 후면에 꽂고 초기화시킨 공유기에 꽂는데요. 이 완 포트 말고 다른 일반 포트 아무데나 꼽습니다. 예, 저는 두 번째 포트에 꽂았습니다. 그러면 이 컴퓨터가 이 초기, 방금 초기화한 공유기와 다이렉트로 연결이 된 상황입니다. 여기에서 공유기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선 공유기를 허브 모드로 설정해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이 공유기 내부 아이피 주소를 바꿔주셔야 합니다. 내부 네트워크 설정. 그래서 내부, 내부 아이피 주소를 어, 그 기존에 그 거실에서 사용하고 있, 있는 그 공유기와 그 세 번째 자릿수를 틀리게 해줘야 합니다. 일단 일일일로 해보겠습니다. 적용 후 시스템 다시 시작을 클릭합니다. 공유기도 다시 재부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변경된 아이피 주소로 그 접속을 해보겠습니다. 음, 관리 도구 들어가시고요. 무선을 설정해 줍니다. 무선의 이름을 바꿔주시고요. 원하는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꾸고요. 암호화는 A, 에이이에스가 포함된 그 권장 암호로 바꾸시면 됩니다. 일이삼사 일이삼사로 일단 저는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해주셔야 할 게 디에이치씨피 서버를 꺼야 합니다. 허브 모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디에이치씨피 서버를 꺼 주셔야 어, 아이피 충돌 없이 허브 모드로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 내부 아이피 주소를 아까 여기서 바꿨고요. 그 밑에 보시면 디에이치씨피 서버 상태 설정이 있고요. 디에이치씨피 서버 설정에서 실행과 중지가 있습니다. 중지를 클릭합니다.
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이 공유기는 이제 허브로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저장까지 눌러주시고요. 자, 공유기를 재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타 설정에서 공유기 다시 시작, 적용, 클릭. 그럼 이 상태에서 그 거실에서 와서 기존의 내 피씨에 꽂혀 있던 이 선을 이 허브로 만든 그 공유기 완 포트가 아닌 일반 포트 아무데나 꼽습니다. 연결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준비해둔 이 랜 케이블을 피씨와 연결하고요. 나머지 포트에 꽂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꽂아줍니다. 우선 기존에 사용하던 피씨의 네트워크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인터넷이 되는 모습이죠. 그러면 나머지 포트가 두 개가 남는데요. 이 포트를 통해서 그 추가 컴퓨터를 추가해서 어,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유선으로 총 두 대까지 어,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 와이파이 신호가 기존 거실에 있는 공유기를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어, 내 방에 공유기가 직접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와이파이 신호가 매우 강력해질 것입니다.